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의 주제는 왜 하나님이 엘리야와 우리를 보내셨을까예요. 왜? 애굽이라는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온 모세가 여호수아를 다음 지도자로 세우고 죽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정복했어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전쟁을 하고 열심히 싸워서 열심히 이겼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여리고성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을 시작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해 나갔어요. 여기서 우리 여호수아 6장 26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자, 여호수아 조금 길지만 우리 친구들 힘을 내어서 이제 방금 시작했으니까 우리 힘을 내어서 준비 시작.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수아 6장 26절 말씀. 아멘. 이 구절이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 이 구절이 중요한 말씀이냐면 이 구절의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성경학교를 꼭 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모두 성경학교를 와야 돼요. 궁금한 친구들은 궁금하지 않더라도 성경학교를 오는 걸로 우리 약속한 겁니다. 자, 그렇게 열심히 약속의 땅을 정복하다가 여호수아도 늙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복한 땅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루벤은 여기, 루벤 지파는 여기서 살고, 레위 지파는 여기서 살고, 요셉 지파는 여기서 살고, 여기서 살아. 이렇게 해서 땅을 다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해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설교했던 것처럼 신명기 말씀처럼 모세가 그렇게 열심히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너희는 기억해, 이 말씀대로 행동해야 돼 라고 모세가 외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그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누구신지 점점 더 잊어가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여호수아서 다음에 있는 성경책이 사사기라는 책인데 이 책의 주제가 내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 라고 하는 것이 사실 사사기의 안타까운 주제예요. 성경의 주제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벌을 주셔요. 그래, 벌을 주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힘들었겠죠. 힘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 이방 나라 백성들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구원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사사라고 하는 지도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셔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또 죄를 지어요.
맞아요. 감사하고 잘 살다가 그 사사가 사라지면 또 죄를 짓고 또 벌을 받게 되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 사사기의 이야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사무엘서에 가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힘든 이유가, 우리가 저렇게 맨날 다른 나라한테 공격받는 이유가 우리한테 왕이 없어요. 하나님, 인간 왕이 없어요. 우리한테 왕을 주세요. 하나님, 우리도 저 나라들처럼 똑같이 되게 해주세요. 왕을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시었던 그런 백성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인간 왕을 구했어요. 하나님은 되게 기분이 나쁘시고 화도 나셨지만 그래도 왕을 허락하셨어요. 그렇게 첫 번째 왕을 세우셨는데 사울이라는 왕이 세워지게 되었어요. 이 사람이 처음에는 참 겸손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어요. 말씀도 지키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랬는데 점점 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게 돼요. 행동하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결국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을 세우세요. 다윗을 세우셨는데 다윗이 왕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말로 잘 나가게 돼요. 엄청 많은 백성들이 정말 많은 백성들이 살아나게 되고 그리고 열심히 땅을 정복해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기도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의 모습을 이스라엘이 회복하게 돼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하게 되었는데 참 안타까운 것은 다윗 이후에 아들 솔로몬 때까지는 나라가 참 부강했어요. 돈도 많고 사람도 많고 군사력도 많아서 잘 나가다가 솔로몬이 죽고 난 후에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아버지 솔로몬이 너무 많은 이방 우상들을 이스라엘 나라에 가져오게 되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르호보암 왕 때는 나라가 분열되게 돼요. 나라가 분열되어서 결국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돼요. 위쪽에 있는 북이스라엘, 밑에 남쪽에는 유다로 갈라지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타난 왕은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 오므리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이 사람이 오므리요. 이 사람이 중요한 사람일까요?
중요할 것 같아요. 설교가 나오니까. 사실 전도사님은 이때까지 많은 설교를 들으면서 사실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설교보다는 성경책으로 전도사님 읽으면서 아, 오므리인 사람이 있었구나. 잘 오므렸나 보다. 미안해요. 자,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갔던 사람이었어요. 그랬는데 왜 이 사람을 설교하냐면 우리가 이번 주에 성경학교 때 배우게 될 이야기가 오므리 왕의 아들 아합 왕 때 일어난 이야기이기 때문에 설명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다음 이야기가 아합 이야기면 다음 이야기를 언제 할까요, 전도사님이? 성경학교 때 하겠죠? 맞아요. 이렇게 질문과 답이 명쾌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 이 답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학교에 와야 돼요. 맞죠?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다 참석하는 걸로 전도사님 알고 있겠습니다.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진 이스라엘 중에서 남유다는 그래도 하나님을 좀 잘 섬겼어요. 이 남쪽에 밑에 있는 남유다는, 위쪽에 있는 나라는 그래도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북이스라엘 왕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하지 않았어요. 시작부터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세워졌는데 이 왕 때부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해요. 오므리 왕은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나라를 다스려요. 24절에 보면, 우리가 읽은 24절에 보면 은 2달란트로 세멜이라는 사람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요. 그리고 그 산을 깎아서 성을 짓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살도록 도시로 만들어요. 나중에는 이 사마리아라는 곳이 북이스라엘 나라의 수도가 돼요. 우리나라 수도가 어디죠? 서울이죠. 서울인데 그런 서울처럼 북이스라엘 수도를 사마리아로 그렇게 만들게 되어요. 만들게 되는데 이 사람이 참 좋은 일을 한 것 같고 도시를 만들었으니까 되게 잘한 것 같지 않아요? 되게 잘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평가하고 계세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우리 앞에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절 말씀이에요. 자, 다 같이 눈을 뜨고 크게 눈을 뜨고 목소리 입을 열고 자, 함께 25절 말씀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열왕기상 16장 25절 말씀. 아멘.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또 악한 일을 했어요. 왕이 한 나라의 지도자인데 지도자가 잘못된 길로 이렇게 걸어가요. 잘못된 길로 걸어가는데 그러면 그 나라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똑같이 가겠죠. 왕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이방 우상을 섬기는 길로 똑같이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오므리 왕 때 우상숭배가 너무 심하니까 하나님께서 결국 화를 내세요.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고 오므리 왕은 결국 죽게 돼요. 그리고 오므리 왕의 다음 왕 아합 왕이 세워지게 돼요. 이 사람은 우리가 성경학교 때 우리가 다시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또 성경학교를 와야겠죠. 우리 친구들은 오늘 집에 가면 남는 말씀이 나중에 결론을 말하겠지만 결론 말씀과 함께 아, 성경학교 가야지 라는 말씀이 남을 거예요. 이불 덮으면 전도사님 얼굴이 생각나면서 아, 성경학교라고 생각날 테니까 우리 꼭 금요일에 토요일에 보기로 해요. 알겠죠? 네, 고마워요. 네, 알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아합 왕을 우리가 나중에 알아볼 텐데 전도사님이 이 악한 왕에 대해서 설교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신명기 6장 4절 말씀으로 설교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라고 모세가 설교하면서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해 라고 그렇게 외쳤어요. 그렇게 외쳤는데 오늘 살펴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잘못된 길로 가고 백성들도 잘못된 길을 따라갔어요. 죄악된 길로 가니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신 거예요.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하늘에서 슈 하고 떨어지도록 엘리야를 보내신 거예요. 엘리야를 보내셨는데 왜 엘리야를 보내셨냐면 그렇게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엘리야를 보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얘들아 내가 하나님이야, 너희는 나만 섬겨야 돼 라는 것을 전해줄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엘리야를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있는 학교로, 가정으로, 집으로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슈 하고 내려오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어요. 왜 보내셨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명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네, 아우, 네, 이제 다 왔네요. 네, 잠시 떠나갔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얼른 돌아와서 하나님만 섬기기를 간절히 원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그때 하나님은 그냥 이스라엘의 하나님일까요? 아니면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이 변했을까요? 안 변했을까요? 안 변했겠죠. 맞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또한 보내시는 거예요. 엘리야처럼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모르고 예배를 모르고 예수님을 알지 못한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친구까지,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제 성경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왜 보내셨는지, 엘리야가 보내심을 받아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렇게 악하고 악한 일만 하던 아합 왕에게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오늘 집에 가서 기억해야 될 것은 딱 두 개예요. 아, 성경학교. 전도사님 생각하니까 성경학교. 성경학교가 생각나고, 한 가지 더는 우리 친구들을 우리가 있는 이 자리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만 알고 있지 말라고 이 사랑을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의 친구들의 친구들에게 알려주라고 우리를 보내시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말씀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 모든 멋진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